이번 의뢰가 끝나면 선배에게 차트를 같이 가자고 해야겠네요.
직접 나서지.
음... 그건 월세가 해결되면 생각해볼게.
선배님, 언제 오셨어요?
제압 개체가 흔들리고 있어.
명령대로!
다들 조금만 더 힘내자.
원더풀한 선택이었어, 나리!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효과적이네요.
예측대로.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쓰러졌군.
삼켜질 것이오.
다음.
근방의 싸움은 우수했어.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예측대로.
괜찮은 공격이네요.
시간 끌지 말고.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사냥이 성공적이었네요.
너냐?
이 흐름대로 사냥을 끝내러 가보죠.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 그대로 두드려 패.
꽤 나쁘지 않은 공격 방식이었어.
선배는 그걸 한눈에 알아보시는군요.
뭐 기본이지.
휘청거리긴.
죽이겠다고 마음먹었다면 저렇게 손속의 자비가 없어야 한다.
길 좀 막지 마.
명심하겠습니다, 스승님.
연장 솜씨가 현란하쥬. 선물 만들고 도구 연습만 하는 것이오.
그래, 얘는 처리했고.
시간 끌지 말고.
하나 눕혔네. 이렇게 눕혀가다 보면 어느새 끝나는 게 싸우는 거지.
빈틈투성이로군.
좋아, 알맞게 먼지 덩어리를 해냈네. 그러니까 이건 간을 내볼 차례겠지.
휘청거리긴.
그들은 낙마하지 않을 것이네.
직접 나서지.
그리고 숨이 가빠져와도 결국 우리를 점했기 때문이지.
얘는 처리했고.
길에서 비켜.
두렵진 않네요.
더 이상의 시간 지체는 신변의 안전을 보장할
이제 끌고 가도 될 것 같아.
잘근잘근 씹어버리겠네.
예측대로.
두렵진 않네요. 두렵진 않네요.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회수했습니다.
깜짝이지 말고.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근방의 싸움은 우수했어.
지금은 두렵지 않아요.
휘청거리긴.
적확한 한압이었어.
쓰러졌군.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근방의 싸움은 우수했어.
직접 나서지.
두렵진 않네요.
곧 삼켜질 것이오. 기다리시게.
처리했습니다.
휘청거리긴.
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
너냐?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길에서 비켜. 잘근잘근. 안 돼. 여기서 금방 벗어날 테니까.
잠시 후 담당자를 수거하여 당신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플루드니차 보안모드.
참, 이런 상황인데도 어떻게 어떻게 끝이 보이네요.
너냐?
조금만 더 해보죠.
그래, 얘는 처리했고. 휘청거리긴.
쓰러졌군. 예측대로 쓰러졌군.